자, 이어서 수력충전. 뭐 수력충전은 조금만 할 거예요. 많이 안 하고. 몇 쪽 할 차례지? 몇 쪽 할 차례죠? 지금 몇 쪽?
101.
101쪽. 자, 101쪽 치환을 이용한 최대 최소. 158번. 자, 근데 이 문제는 좀 어렵죠. 그래도 1번 y는 이거를 최대 최소 구했는데 치환 이용해서 범위를 한번 구하고 그 다음에 또 구해야 되는 거죠. 자, 지금 주어진 식이 자, 4차 함수죠. 엄밀히 말하면 x제곱을 또 제곱해야 되니까 그래서 치환을 해서 2차 함수 모양으로 만들 거야. 내가 x제곱, 자, 이걸 t로 치환하면 주어진 식은 y는 얘는 뭐가 되죠? x제곱 빼기 2x, x제곱 빼기 2x는 3이 넘어가서 t 빼기 3이 되겠죠? 플러스 1. 즉 y는 자, 이 자식의 최대 최소를 구하고 싶은데 중요한 건 t값의 범위를 적어줘야 된다는 거야. t값의 범위. t값의 범위. t가 얘였으니까 자, t값의 범위를 찾으러 가봅시다. t는 x제곱 빼기 2x 더하기 3이니까 얘가 x제곱 빼기 2x 플러스 1 마이너스 이렇게 변형해서 이렇게 되겠죠. 그죠? 맞죠? 그래서 꼭지점이 1, 여기가 1, y절편 2면서 아래로 볼록이 그려지니까 t값은 2보다 큰 값만 나온다고. 2보다 큰 값만. 맞죠? 그래서 여기다 t값의 범위를 뭐라 써야 된다? 2 이상이다. 이걸 써줘야 된다고. t값의 범위가 2 이상이다. 이걸 써주고 그런 다음에 다시 얘를 또 완전히 고치면 자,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고치면 반의 제곱 4분의 1 더해주고 4분의 1 빼주고 빼기 2니까 t 빼기 2분의 1의 제곱 플러스 4분의 1 빼기 4분의 7. 자, 그래서 얘는 꼭지점이 2분의 1, 마이너스 30이면서 음수예요. 이렇게 그리죠. 여기가 마이너스 4분의 7이고 여기가 2분의 1이고 음수로 그려지니까 요 값이 최대값이 되겠죠. 그죠? 이 값보다 밑에 값만 나오니까. 그래서 최대값은 이제 좀 벗어졌네. 어떻게 계산 잘 보이는데? T의 값은 2 이상.
아, 여기가 2가 있었네요. 문제가. 이 안에 여기가 2가 있었다. 2. 그러면 얘가 t 빼기 3, 2t 빼기 6이 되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다시 해볼게요. 자, 그래서 완전을 고치면 t의 제곱 빼기 2t 플러스 1 빼기 1 빼기 5니까 마이너스 t 빼기 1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4가 되겠죠? 그래서 최대값이 여기가 마이너스 4. 자, 이럴 때 최대값 마이너스 4 보시고요. 아, 2 이상. 자, 함수가 얘가 이렇게 그려지는데 여기가 1이고 요 값이 4예요. 맞죠? 맞죠? 마이너스 4. 지금 바뀌었나? 저기 있네. 아, 근데 t의 범위가 2 이상, 여기 2 이상이니까 이게 다 그리는 게 아니라 2. 2 이상이니까 아, 여기만 그려지겠죠? 이만큼만. 이만큼만 그려지고 여기는 지워지겠죠? 그래서 요 2일 때 값이 최대값이 되는 거지. 그렇지? t가 2 이상이니까. 그래서 2 대입하면 마이너스 5가 최대값이다. 이렇게. 마이너스 2가 최대값이다. 자, 158번, 159번 하시고 거의 160, 161은 그냥 하지 마세요. 여기는 뭐 그렇게 뭐 중요한 거 아니니까. 자, 한 장 넘겨서 자, 이차함수 최대 최소 활용, 뭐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원래 활용 문제들이 어려운데 연립방정식 활용처럼 그렇게 우리가 식을 잘 잡아야 되는 문제 아니어서 굉장히 쉽습니다. 그냥 자, 활용 문제는 그냥 한 문제만 간단히 풀어보고 164번 간단히 풀어줄게요. 164번 보면 둘레가 10인데 어떤 직사각형의 넓이의 최대값 구하래요. 넓이가 최대. 그러면 내가 어떤 직사각형이 있는데 얘를 x, 가로를 x, 세로를 y라고 놓으면 이 x하고 y를 더하면 몇이 될까요? 둘레가 10이니까 x, y 더한 게 6이겠죠. 일단 전체가 10이어야 되니까. 그럼 이 y를 내가 뭐라고 쓸 수 있어? 6 빼기 x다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리고 이 넓이를 s라고 하면 s는 가로 곱하기 세로 이거예요.
X 곱하기 6 빼기 x. 근데 이 자식의 최대값 구하라는 문제잖아. 그렇지? 맞죠? 근데 얘는 전개하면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6x라는 2차 함수잖아요. 그죠? 맞죠? 그래서 꼭지점만 찾으면 끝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그래서 꼭지점 3,9 이렇게 그려지는데 여기가 3이고 꼭지점이 9다. 그럼 최대값은 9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쉽게 구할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167번도 마찬가지예요. 이건 활용, 2차 함수 활용은 제일 쉬워요. 자, 167번 보면 초속 10m로 똑바로 쏘아올린 공의 높이가 얘다. 최고 높이에 도달할 때 걸린 시간과 높이. 그러면 최고 높이에 도달한다는 얘기가 무슨 말이야? 최대값 구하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근데 얘가 t에 관한 함수야. ft라는 함수가 마이너스 5 t의 제곱 더하기 10t 이렇게 그냥 t에 관한 2차 함수로 주어졌다고요. 맞죠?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로 꼭지점 구하면 되죠, 이거. 꼭지점 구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5로 묶으면 2t 플러스 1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그죠? 뭐 꼭지점 1,5고 최고차가 음수니까 이렇게 그려지면서 여기가 1이고 여기가 5다. 그래서 1분 후 최고 높이 5m다. 맞죠? 1초 후, 맞죠? 1초 후 최고 높이는 5m다. 이렇게 써주면 되죠. 자, 다음은 이제 고차 방정식. 자, 고차 방정식의 풀인데 여러 가지 방정식 중에 첫 번째 인수분해 이용한 거, 그 다음에 조립제법. 이거 오늘 한 내용이랑 똑같아요. 복이차, 오늘 우리가 복이차 식의 인수분해 이렇게 있고, 여기는 이제 복이차 방정식. 그러니까 x의 값 구하는, 맞죠? 마지막에 뭐 이용한다? 근의 공식까지 이용해서 해를 구하여라. 뭐 이런 문제인 것 같아요. 일단 170번 볼게요. 자, 1번. 자, 얘를 풀어요. X세제곱 더하기 1은 0. 자, 얘 너희 어떻게 인수분해야 되는지 알아 몰라 이거? 1의 세제곱이죠? 맞죠? 그래서 x 더하기 1, x제곱 빼기 x 더하기 1은 0 이렇게 되고, 자, 곱해서 1 되니까 자, 이 값이 0이거나 또는 이 값이 0이면 되죠? 그래서 x 더하기 1이 0이려면 x는 마이너스 1. 자, 얘는 인수분해가 안 되죠? 자, 여기서 해를 구해야 되니까 근의 공식까지 써줘야 된다고. 근의 공식. 허근 나오면 허근까지 써주는 거야. 자, 근의 공식 쓰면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누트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마이너스 3인가요? 1 빼기 4 맞죠? 3i.
자, 이렇게 써주면 된다. 2분의 1 빼기 루트 3i. 자, 그 다음에 171번에 1번은 자, x 4제곱 빼기 16이 0이래요. 자, 16은 역시 4의 제곱이죠. 자, 그래서 x 4제곱은 제곱의 제곱이고, 그래서 합차 공식을 일단 쓰시고요. 그 다음에 얘도 인수분해 이렇게 하시고, 맞죠? 맞죠? 그 다음에 이제 해가 얘는 당연히 마이너스 2고 얘는 해가 2고 얘는 어떻게 구할까요? x제곱 더하기 4가 0이 되는 값. 자, x제곱 더하기 4, 이걸 근의 공식 쓰고 있으면 안 되지겠지? 왜냐면 x제곱 더하기 4가 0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4니까 x는 뿔마 루트 마이너스 4 이렇게 바로 적어주면 돼요. 뿔마 루트 마이너스 4. 근데 루트 마이너스 4가 2i죠. 그래서 뿔마 2i. 답이 이렇게 4개가 나오죠. 뿔마 2, 뿔마 2i. 자, 뿔마 2, 뿔마 2i 이런 식으로. 자, 173번에 1번. 자, 조립제법 하는 문제죠. x세제곱. 자, 오늘 배웠어. 이거 인수분해 하는 거 아까 배웠어. 그죠? 고등수학 상에서 인수분해를 해야 되는데, 자, 이 값이 인수분해가 될 건데 누구? 5의 약수 중에서 0이 되는 값 찾으면 되죠? 자, 5의 약수 중에 0이 되는 값은 뿔마 1, 뿔마 5. 그죠? 그래서 내가 만약에 x가 1 대입했다. 자, 얘를 fx라는 함수를 놓고 f1을 구해보면 1 집어넣으면 1, 마 3, 뿔 1, 뿔, 이거 뭐야, 플러스지? 0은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 1, 마 3, 마 1, 뿔 5. 자, 이건 0이 되겠죠. 그죠? 맞죠? 그러면 마이너스 1로 조립제법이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얘가 1, 마 3, 1, 5. 자, 마이너스 1로 조립제법 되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 식이 인수분해가 x 더하기 1하고 마이너스로 했으니까 x 더하기 1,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5. 자, 그래서 해가 마이너스 1하고, 자, 얘는 인수분해 안 되죠? 맞죠? 인수분해 안 되면 근의 공식 써서 답을 구하면 됩니다. 근의 공식. 짝수를 쓰면 2 뿔마 루트 2의 제곱 마이너스 ac. 마이너스니까 i라고 쓰면 되겠죠? 이렇게 답을 3개 써줘야 돼요. 마이너스 1하고 2 뿔마 i.
자, 그럼 113번 그 가로 선생님 써볼까요? 첫 번째 가로는 x 더하기 1이고요. 두 번째 마이너스 1, 세 번째 1, 네 번째 1, 다섯 번째 마1, 그 다음에 2 뿔마 i 이렇게. 자, 넘어갈게요. 이게 3, 4차 다 동일하니까. 자, 175번 뭐 치환하는 거. 자, 요거는 그냥 말로 x 더하기 1을 t로 치환해서 풀란 얘기죠. X 더하기 1을 t로 치환해서 푼 다음에 다시 바꿔주면 되는 거고. 그 밑에 것도 오늘 한 거예요. x제곱 더하기 4x를 t로 치환하라 이 말이겠죠. 자, 177번을 하겠습니다. 177번. 자, x세제곱. 자, 이것의 한 근이 1일 때, 자, 한 근일 때 나머지 두 근 구하래요. 자, 주어진 식이 한 근 1이니까 1 집어넣으면 성립해야 된다 이 말이겠죠. 그죠? 1 집어넣으면 1 플러스 1 플러스 a 빼기 3이 0이야. 그래서 일단 a가 1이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러면 주어진 식이, 그래서 나머지 두 근은 어떻게 구할까요? 한 근 1이 했으니까 1로 조립제법이 가능하겠죠. 당연히. 그죠? 1로 한 근 1이 했으니까 조립제법을 한 근이 1 했으니까 1로 써보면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래서 주어진 식은 x 빼기 1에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여기에서 나머지 두 근 인수는 또 안 되죠? X는 마이너스 1 뿔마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ac 루트 2i 이렇게 마이너스 1 뿔마 루트 2i. 자, 그래서 117번에 순서대로 첫 번째 1이고 두 번째 마이너스 1 뿔마 루트 2i, 그 다음 줄도 마이너스 1 뿔마 루트 2i 이렇게.
방금 그냥 거니까. 자, 복이차 방정식 마찬가지로 이것도 오늘 한 거니까 따로 설명은 안 해도 되겠죠. 좀 하나만 더 해볼까요? 아까 인수분해 안 됐던 모양. 인수분해 되는 거는 해주면 되는 거고, 인수분해가 안 됐던 모양 8번 한번 해볼까요? 자, 1번부터 그 6번까지는 인수분해 다 돼버려요. 7번하고 8번이 안 되는데 쌤이 8번 한번 해볼게요. 180번에 8번. 자, x4제곱 더하기 6x제곱 더하기 25는 0이다. 자, x제곱을 t로 치환하면 자, t의 제곱 더하기 6t 더하기 25는 0인데 변형해야 된다고. 곱해서 25 돼서 6 되는 게 없죠. 그래서 25는 5의 제곱이니까 앞에를 10t로 변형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맞죠? 앞에를 10t로 변형하면 이렇게 세 개가 t 더하기 5의 완전제곱 빼기 4t. 자, t가 x제곱이었으니까 x제곱 더하기 5의 제곱 빼기 4x제곱 이래 되겠죠. 자, 그래서 x제곱 더하기 5의 제곱 빼기 4x제곱은 2x 가로의 제곱. 맞지? 자, 그래서 x제곱 더하기 5 플러스 2x, x제곱 플러스 5 빼기 2x 이렇게. 둘 다 아마 인수분해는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자리를 일단 바꿔 쓰시고, 근의 공식으로 해를 구합니다. 근의 공식으로. 그래서 얘는 x가 마이너스 1 뿔마 루트 1의 제곱 마이너스 ac 1 빼기 5 4 마사 2i. 자, 얘도 x는 1 뿔마 2i 이렇게 되겠죠. 답이 넷상이 나온다. 마이너스 1 뿔마 2i 1 뿔마 2i. 자, 한 장 넘겨보면 대칭형 4차 방정식의 풀이. 자, 얘를 우리가 다른 말로 상반 방정식이라고 하죠. 상반 방정식. 계속 숫자들을 잘 보면 가운데를 기준으로 좌우 대칭인 게, 가운데를 기준으로 <laughs> 좌우. 제이야. 제이 졸렸어 지금. 제이야 이거 몇 개? 개요. 제이야 왜 이렇게 졸렸어 오늘? 피곤해? 좀만 할까 제이야?
그래, 오늘 제이가 졸린 관계로 여기 108쪽까지만 하겠습니다. 108쪽. 지원아, 너 혹시 제이 때린 건 아니지? 자, 여기 182번 1번. 자, x네제곱 더하기 5x제곱에서 요거를 풀어하는데, 자, 는 0이 없을 때는 x제로 묶었어요. 우리 인수분해 할 때는. 근데 지금 등식이니까 양변에 똑같은 수로 나눠도 식은 변함없어. 그래서 x제곱으로 나눠줘도 돼요. 자, x제곱 나누면 얘가 x제곱, 얘가 5x, 얘가 4, 얘가 x분의 5, 얘가 이렇게 되겠죠. 맞죠? 양변을 x제곱 나누고, 그 다음에 두 개씩 짝지어서 이렇게 짝을 짓습니다. 얘네 둘이도 5로 짝을 지어서 이렇게. 그 다음에 이 x 더하기 x분의 1을 t라는 문자로 치환할 거야. 이때 중요한 건 얘가 t의 제곱이 아닌 거죠. 지원아, 지원님, 이거 t의 제곱이 아니라 뭐죠? X 더하기 x분의 1이 t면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은?
T제곱 마이너스 2.
그렇죠. t제곱 마이너스 2라고 써야 되죠. 그죠? 이거 중요하죠. 자, 그래서 t제곱 마이너스 2 더하기 5t 빼기 4는 0이 되고, 인수분해 되나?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네요. 그죠? 맞죠? 그래서 t 플러스 6 t 마이너스 1이 0이다. 즉 t는 몇이면 된다? 마이너스 6이거나 t는 1이면 된다. 이게 답이겠죠. 자, 근데 이제 여기서 끝난 게 아니야. 우리는 뭘 구해야 돼요? t를 구하는 게 아니라 x를 구해야 되죠. 맞죠? t가 뭘 치환한 거였어? x 더하기 x분의 1을 치환한 거였잖아. 그래서 다시 이제 x 더하기 x분의 1이 마이너스 6일 때 하고 x 더하기 x분의 1이 1일 때 각각을 또 풀어줘야 돼요. 자, 얘는 양변에 x를 다시 곱해서 이렇게 되고 넘기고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 쓰면 뿔마 루트 3, 3, 9 빼기 1, 8 2루트 2다. 이렇게 하나 나오고요. 얘도 x를 곱하고, 자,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 쓰면 2분의 1 뿔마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4 마이너스 3i 이렇게 답이 나오겠죠.
자, 이거 칠판 보고 그 가로 넣기는 잘 해보시고요. 저기 108쪽까지 오늘 180쪽까지 합시다. 다음 시간에 좀.